모과가 많이 나무에 열려서 모과를 찍게 되네요. 모과를 찍으면서 모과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좀 자세히 찍어 드릴게요. 모과에는 구연산, 사과산, 시트른산, 유기산 성분이 풍부해요. 그리고 이걸 먹으면 기력 회복에도 좋다네요. 이뇨, 이뇨 작용이 뛰어나, 뛰어나답니다. 체내의 노폐물, 독소물질 분해를 배출 잘 시킨대요. 피부 미용에도 좋아지고요. 뼈, 뼈 건강에도 좋고 위장 기능에도 강화에 도움이 된다네요. 그리고 주의할 점은요, 이것을 열이 많거나 땀이 많이 나면 조심해야 돼. 반드시 이걸 먹고 난 다음에는 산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양치질을 해야 된다네요. 모과는 효능도 있지만은 아주 신경 써야 될 부분도 있어요. 그러니 이것은 잡수시더라도 이빨 양치질은 꼭 해야 될 것 같네요. 그러면 클로즈업을 해서 모과를 세밀히 보여줍니다. 줌을 당겨서 모과를 보여줄게요. 천천히 옵니다. 저 위를 보여줄게요. 그러면 조금 더 줌을 해서 보여줍니다. 살짝 틀어서 요건 지금 이백 밀리리터, 이백 밀리리터로 지금 당겨서 보여주는 거예요. 요것이 잘 나오는 건 모르겠지만은 브로이드 카메라로서는 이거 최신식이라고 샀는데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천천히 줄여봅니다. 아주 모과 열매가 탐스럽게 많이 열었어요. 오늘이 시월 이십육일인가 칠일인가 됐는데 아주 이제 가을철에 접어들었는가 봐요. 그러면 모과에 대해서는 이걸로 접습니다.